이 암하면 우리가 항상 개로 표시해. 개. 이 개가 어떻게 생기냐면 등이 울퉁불퉁하고 딱딱하고 개가 한번 물면 안 놓잖아요. 그리고 개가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암은 생기면 잘 몸에서 안 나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어디로 갈지 모른다. 그 말은 어디로 전이 될지 모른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이 유방이 됐든 뭐 뼈암이 됐든 뭐 간암이 됐든 그 자리에서만 암이 암세포가 있는 게 아니고 뼈, 폐, 간, 뇌, 난소 이런 데로 번져가는 거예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다 이 개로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가슴이 아름다워야 되는데 이게 개 등처럼 울퉁불퉁하고 딱딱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암이 여기에서만 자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겨드랑이나 쇄골이나 나중에는 뼈, 폐, 간 이런 데로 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유방암은 수술 후에 이제 뭐 항암제 치료를 하든지 항호르몬제 치료를 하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표적 치료를 하죠. 어쨌든 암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결국은 멍울이잖아요. 혹. 이제 옛날 같으면은 혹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목에 뭐가 잡힌다 그러면 이거 혹시 결핵, 이게 연주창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옛날에 뭐 가래톳 쓰면은 야 이거 어디 다리에 염증 때문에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지금은 워낙 암이 많기 때문에 혹시 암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해요. 특히 의사들은 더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울타리, 장기, 뭐 유방이면 유방, 위면 위, 뭐 대장이면 대장에서 이 자라다 마는 것은 그 속에서만 자라다 마는 양성혹이 악성이 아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건 양성혹이고 그 자기가 생긴 곳에서 막 뛰쳐나가서 여기저기 가서 살려고 하는 거가 이 암이에요, 암. 응? 그래서 이제 암은 전이성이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옛날 같으면 우리나라에 무슨 암, 동네에 무슨 암이 그렇게 있었어요? 없었죠. 뭐 있어봤자 남자들은 뭐 위암이나 폐암, 여자들은 자궁경부암 정도뿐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만 암들이 다 있는데 결국은 옛날에는 암이 실제적으로 한국에 적었어요. 물론 발견도 안 됐겠지만 실제적으로 발생 빈도가 낮다고요. 그 말은 암이라는 것은 선진국병이에요. 선진국. 후진국에는 그 암이 실제적으로 별로 없어요. 물론 진단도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정말 절대적으로 적습니다.
그 말은 이제 선진국으로 갈수록 이제 암이나 아까 말씀드린 심장병, 뇌졸중 뭐 이런 것, 당뇨 이런 것들이죠. 대부분. 근데 후진국에는 평균 수명이 짧잖아요. 짧은 이유가 뭐냐면은 선진국은 이렇게 중한 병이 많은데도 평균 수명이 길고 후진국은 짧다고. 그 이유는 후진국이라는 것은 영아 사망률, 애를 낳아서 얼마 안 있다 죽는 게 많았어요. 우리 어머니만 해도 10명 낳았는데 지금 8명 살았거든요. 이게 뭐 2명은 당연히 잊을 걸 생각하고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백일잔치, 돌잔치 이런 거 해주는 게 다 그때까지 살아줘서 고맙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환갑잔치, 요새는 환갑잔치 하는 사람도 별로 없지만 어쨌든 그런 후진국이라는 것은 그 영아 사망률이 거의 없고, 아니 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감염성 질환, 옛날에는 맹장 터져 죽은 사람도 많고 장질부사, 이질 이런 걸로 죽은 사람이 많은데 선진국 가면 그런 게 없어요. 결국은 이 선진국이 이런 중한 병이 많아도 결국은 전체적으로 보면 생존 그 평균 수명이 길다는 뜻이죠. 그래서 한국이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경제 수준이 많을수록 암 환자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답을 미리 말씀드렸지만 암, 심장병, 뇌혈관, 자살. 이 우리나라가 그래도 평균 수명이 굉장히 긴 나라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정말 그 중고등학교 그 일본말로 하면 이지메, 따돌림, 뭐 이런 군대에서도 그렇고 이런 그 또 사회에서는 남의 돈 뭐 몇십억 먹고 감당을 못해서 자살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런 자살만 없으면 사실은 일본이나 어디보다도 우리나라가 그 평균 수명이 긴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그 의료 기술, 시술이 정말 최고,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시면 이제는 그 우리나라의 그 세계 각국에서 우리나라에 치료받으러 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옛날엔 다 돈 많으면 미국으로 가고 뭐 독일로 가고 그랬죠. 근데 지금은 거꾸로 지금 한국으로 치료를 받으러 많이 옵니다. 1년에 한 25만 명 정도가 한국으로 와서 치료를 받아요. 이 이대만 해도 1년에 그 한 60개국에서 한 10,000명 정도씩 와요. 그만큼 한국 의료 수준을 이제는 세계에 의해서 다 알고 있어요. 그것은 왜 인터넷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매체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계속 옵니다. 그리고 어차피 아는 지식이고 이렇게 해서 정말 굴뚝 없는 산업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메디컬 투어라는 단어도 많이 씁니다. 암 하면 제일 먼저 뭐 죽음을 먼저 생각하거나 얼마나 암에 걸리면 뭐 치료받는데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그 뭐 돈이 많이 들까 이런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정말 한국은 미국 의료 수가의 한 15분의 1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환자 각자들은 이렇게 뭐 비싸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의료 수가는 한국이 의료 천국이에요. 의료 천국. 지금 말씀드렸듯이 남자 77세인데 100명 중에 38명, 여자는 100명 중에 33명. 이렇게 결국은 다 암에 걸리게 돼 있어요. 근데 걸렸다 해서 암으로 다 죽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근데 보시면은 이게 1999년에서 2011년까지 이 12년 동안에 남자는 암 발생 빈도가 한 91% 증가를 했는데 여자들은 더 많이 증가했어요. 이게 여자들이 더 암 그 증가율이 더 빠르다는 거죠. 왜? 옛날에 여자분들은 다 이제 집에서 남편 벌어다 준 돈만 가지고 애들하고 살림하고 이 정도 했잖아요. 스트레스 받는 게 뭐 그 시어머니나 이제 이 스트레스 주는 건데 지금은 혼자 남편 혼자 벌어서는 살기 힘드니까 여자가 같이 벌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같이 버는데 돈을 그냥 줍니까? 다 그만큼 직장 생활하는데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또 돈을 벌어야 뭐 애도 낳고 가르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돈도 벌면서 또 결국은 돈 벌려면은 늦게 시집 가야 되잖아요. 늦게 시집가지 또 바쁘니까 애도 안 낳으려고 그러지 뭐 낳는다 하더라도 젖 먹일 기간이 별로 없어요. 이러니까 한 뭐 적어도 6개월 이상씩을 먹여야 되는데 젖 먹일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옛날에 이론적으로 보면은 이 유방암은 36개월 이상 그 젖을 먹이면 유방암이 안 걸리는 걸로 돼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한국 지금은 그렇게 먹일 수도 없고 낳지도 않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여자분들이 사회생활 함으로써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는데 이런 스트레스 같은 게 많아서 유방암, 아니, 전체적으로 여성암 발생 빈도가 더 남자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남자는 위암이 가장 많고 여자는 이제 그 갑상선 유방암이 많아요. 근데 그 갑상선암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그렇게 심각하잖아요. 갑상선암은 그 거북이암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혹이 오늘 아침에도 내가 아랍 사람 유방암 수술해주고 갑상선암 수술 한 4cm짜리 했는데, 이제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갑상선암 진단을 해줬다 하더라도 뭐 한 달에 우리 부부가 유럽 여행 가야 되겠는데 이제 못 간다고 막 이제 안 간다고 그러지만 그렇게 안 해요. 다녀오셔도 된다. 이렇게 하는 게 갑상선암은 아주 거북이암이기 때문에 암은 암이지만 그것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은 극히 드뭅니다. 근데 이제 갑상선암이 왜 이렇게 많아졌는가? 이게 진단이 너무 잘 돼서 그래요. 여기 암의 원인을 보면은 지금 말씀드렸고 두 번째 말씀드렸고 이제 바이러스, 이제 세 번째 이 바이러스라는 것은 옛날에 자궁경부암이 제일 많았거든요. 1997년도까지만 해도 여자들은 그건 위생이 나빠서 그래요. 옛날에 뭐 부부가 사랑하는데 뭐 샤워하고 사랑할 수가 없어져. 씻을 때가 있어야지. 그렇잖아요. 지금은 다 아파트 문화, 다 목욕탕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위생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궁경부암은 줄어들었습니다. 아까 암이 선진국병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암 중에서 세 가지는 후진국병이 있어요. 그 자궁경부암, 그게 후진국 목욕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두 번째는 위암, 세 번째는 간암. 이 세 가지는 후진국에 많이 생기는 그런 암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예를 들어서 B형 간염에 앓은 사람은 앓지 않은 사람보다 거의 100배 정도의 간암 확률이 많아요. 이게 B형 간염 앓은 사람 혹은 앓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정말 이게 술, 담배 끊으시고 밤 늦게까지 하는 것은 정말 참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틀림없이 관리 안 하면 B형 간염 앓은 다음에 10년 있다가 간 경화되고 한 10년 또 있다가 간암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꼭 이 B형 간염 앓고 있는 사람은 어른들은 적어도 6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 더하기 초음파를 해야 돼요. 이 초음파 없이는 피검사만 갖고는 진단이 안 됩니다. 이게 나중에 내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스트레스라는 것은 꼭 남이 시어머니가 주는 것만이 아니라 상관이 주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생각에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무슨 한 마을에 이렇게 과부가 두 분이 계셨어요. 근데 똑같이 아들이 둘인데 똑같이 큰 아들이 우산 장사예요. 똑같이 둘째 아들이 짚신 장사인데 비가 오면 A라는 분은 비가 오면은 그 두 번째 아들놈 짚신 안 팔까 봐 걱정하는데 다른 과부는 비가 오면 야, 우리 큰아들놈 우산 많이 팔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반대로 날이 뜨면은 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야, 이거 우리 큰아들놈 우산 안 팔까 봐 걱정하는데 다른 긍정적인 생각을 한 사람은 야, 우리 둘째 아들놈 짚신 많이 팔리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똑같은 현상인데 어떻게 자기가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스트레스도 되고 영어로 하면 자극, stimulus도 되는 거. 오히려 더 이게 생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는 거야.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그러니까 이 긍정의 그런 생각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2주 전에 긍정의 힘이라는 그런 책을 써서 2주 전에 나왔어요. 아마 인터넷에 긍정의 힘 하면은 이제 그 제 책이 보일 겁니다. 어쨌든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터널에 빠졌다 그러잖아요. 이 터널에 빠졌을 때 보통 사람들은 캄캄한 것만 생각하고 남들은 환한 데 있는 나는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터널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저 산 너머에 가는데 옛날에는 30분 돌아가야 될 것을 그 터널을 지나가면은 5분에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터널이라는 것을 그저 캄캄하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악조건인데 터널은 분명히 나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위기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게 터널하고 굴하고 틀리죠. 응? 이제 그런 게 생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스트레스라는 건 그래서 항상 남이 이렇게 주는 거가 아니라 나의 생각에 따라서도 스트레스를 받고 안 받고 그렇다는 거죠. 이 방사선 노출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2차 세계대전 1945년 이제 8월 6일 날 B-29에 원자폭탄을 싣고 일본 히로시마에 가서 떨어뜨렸어요. 이게 14만 명이 죽어서 바로 그 8월 9일 날 나가사키 가서 또 원자폭탄을 떨어뜨렸어요. 7만 명이 죽었는데 그 가운데 죽은 사람은 오케이, 뭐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변두리에 멀리 사는 사람들이 5년, 10년 되니까 이제 백혈병이나 이제 그 갑상선 암이 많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방사선이 암이 될 수 있는 요인이구나. 물론 방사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건강검진할 때도 진단할 때도 쓰고 또 뭐 유방 보존 수술하면 치료할 때도 쓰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원인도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방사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대낮에 이렇게 이 밝은 불빛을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 우리 한국은 자연 자원이 거의 없잖아요. 그 원자력 발전이라는 거가 굉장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의 우리나라 발전량의 거의 35% 가까이를 이 원자력 발전으로 하는 겁니다. 이 원자력이 방사선이에요. 우리 전기, 내가 국민학교 다닐 때는 이 남북한 합쳐서 압록강에 있는 수풍발전소가 있어. 그때 60만 킬로와트를 발전했는데 그때만 해도 북한 남한 쓰고 중국에도 판다 그랬어요. 지금은 2천만 킬로와트를 남한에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만큼 그 많은 발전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낮에도 이렇게 이 불을 밝게 쓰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는요, 시골에서 방 두 칸 있으면 가운데에 구멍을 내 가지고 전기땀 하나 갖고 이쪽에 어머니 주무시면 이쪽 그 종이 이렇게 붙여서 이쪽은 주무시고 이쪽은 공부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정말 참 상전벽해죠. 그래서 이제 방사선이라는 거가 그 아마 여러분들 큐리 부인이라고 아실 거예요. 그 사람이 방사선 동위원소를 찾아내서 그 노벨상을 탔거든요. 그 딸내미도 그렇고 사위도 그렇고 자기 남편도 그런 그 방사선 물질을 발견해가지고 노벨상을 탔는데 그때만 해도 이게 암의 원인이 된다는 걸 모르고 계속 그걸 갖고 연구하다가 결국 그 백혈병에 걸려서 죽어요. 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인류한테 굉장한 공헌을 하긴 했지만 결국 그 노벨상도 타긴 탔지만 이 동위원소 방사선 때문에 사망하게 됩니다. 뭐 자동차 배기가스는 다 아는 거고, 이게 암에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사인들이 있는데 지금은 저런 사인이 나온 다음에 병원 가면 늦어. 이게 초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요새는 국가에서 적어도 2년에 한 번씩 다 무료로 검진을 시켜줍니다. 그런데 에이, 나 아무 증상도 없는데 가서 해서 뭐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꼭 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 가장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이 암 발생 순위를 국제적으로 본다면 우리 한국하고 일본은 남자가 위암이 가장 많지만 선진국, 미국, 일본, 미국, 영국, 이런 유럽 쪽은 다 전립선암이 가장 많은 남자. 이게 우리나라도 아마 15년쯤 지나면 남자의 제일 많은 암은 이 전립선암이 가장 많아질 겁니다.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후진국의 암이 많은 것은 위암, 그다음 간암, 그 자궁경부암이라 했잖아요. 이제 지금은 위암은 점차 줄여요. 미국도요, 1950년대는 위암이 가장 많았어요. 왜? 그 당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겨울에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추수를 해서 겨울에 먹으려면 다 염장을 해야 되잖아요. 이 소금에 절여놔야 이렇게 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암이 가장 많았는데 지금 한 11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거가 냉장고의 보급이에요. 냉장고가 생기면서 신선한 야채, 과일, 우유, 상하지 않은 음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위암은 줄어들고 실제 우리나라도 이제 굉장히 많이 줄고 있습니다. 근데 여자를 보면은 이제 한국은 사실 그 갑상선암이 제일 많은데 조금 국제적으로 가면 조금 미안하고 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 왜 그러냐면 너무 우리가 진단을 잘해서 그렇거든요. 사실은 결국은 잘 살게 되면 여자암은 전부 그 유방암이 제1번입니다. 유방암이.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위암을 제일 많이 했었어요. 원자력병원에서 아까 27년 동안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위암을 한 2,500명 수술했고 그 수술을 쭉 하면서 이제 위 전체 수술하면 역류성 이렇게 식도염 같은 게 생겨서 그것을 방지해주는 수술법을 개발해서 백남선 위암 수술법 이렇게 이제 해서 그 나름대로 전 세계에 다니면서 이제 뭐 그런 것도 해줬는데, 미국 암학회를 쭉 이제 다니다 보니까 미국 암학회 2, 3만 명씩 의사들이 오는데 거기에서 제일 많은 토픽이 뭐냐면 유방암하고 폐암이야. 그래서 난 폐암하고는 상관없는데, 야, 유방암이 왜 이렇게 많지? 왜 유방암 논문만 이렇게 많지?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은 잘 살게 되면 유방암이 1위가 된다는 걸 알았죠. 결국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활 습관이 바뀌니까 음식도 고지방 고칼로리로 많이 생기고, 결국 많이 먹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늦게 시집 가게 돼 있고, 애 조금 낳게 돼 있고, 젖 먹일 시간이 없어지게 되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한국의 유방암 연구회도 없었을 때 한국과학회 500만 원을 받아서 이걸 연구회를 만들어 보겠다 하고, 그리고 또 유방암 학회를 우리 선배님 계셔요.
최국진 쌤이라 계신데 그분하고 한국에도 언젠가는 유방암 치료가 많을 텐데 이 연구회를 만들고 학회 만듭시다 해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 유방암의 치료 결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좋습니다. 이 바로 이제 보시면 봐야 이제 주요 암종 5년 생존율을 비교해 보면은 이제 위암만 하더라도 옛날에는 일본이 제일 잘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한국이 벌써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유방암을 보면 이 한국이 이 다른 미국이나 뭐 캐나다나 일본보다 훨씬 치료를 잘해요. 그래서 이런 유방암 치료를 받으러 저 멀리서 뭐 노르웨이, 무슨 UAE, 아랍에미레이트, 무슨 멕시코 이런 데서 다 온다니까요. 인터넷이 다 돼 있고 이제 논문들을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유방암에 대해서는 이제는 우리가 옛날에는 미국 가서 막 쭈삣쭈삣하고 뭐 이렇게 어깨 부딪힐까봐 뭐 그거 하면서 사이사이로 보려고 했지만 지금은 지금 우리 이대도 마찬가지지만 각국에서 배우러 와요. 이게 그만큼 우리 한국 의료 수준이 아주 최고입니다. 근데 어쨌든 암이라는 것이 그렇게 치료하기가 쉬운 건 아니죠. 결국은 이제 얼마나 잘할 수 있나 이런 게 중요한데, 그리고 결국은 같은 유방암 이기든 위암 이기든 결국은 환자하고 의사하고 보호자하고 마음이 맞아서 삼위일체가 돼서 최선을 다해야 그 결과가 좋습니다.